예, 유튜브 채널 용용 죽겠지를 운영하고 있는 유룡입니다.
같이 운영하고 있는 신혜수입니다.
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7만 구독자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전날인 8월 19일 날 커뮤니티에 글을 한 개 올렸습니다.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면서 저희가 버진로드를 걷는 사진을 같이 첨부해서 올렸는데 그 사진 속에 있는 혜수를 보고 전처가 아니냐 이렇게 물으셨고, 그 댓글이 너무 웃긴 나머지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댓글들이 계속 달리니까 저도 혼란이 오고 진짜 전처인가.
세월의 풍파를 견디지 못해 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진짜 저랑 결혼을 해서 이렇게 사람이 망가졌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 눈에는 항상 혜수가 제일 이쁘고 항상 죄송합니다. 그 결혼식 당일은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이죠. 예, 2019년 5월 26일. 맞지?
네.
<laughs> 그 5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전처 이슈도 있지만 그 혜수의 국적 이슈도 요즘 좀 떠오르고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 기준 13일 전에 올린 영상에 혜수가 혹시 동남아 계열 쪽 사람이 아니냐는 <laughs> 국적 이슈가 있어서 이거는 직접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전 1999년 11월 1일.
90년 아니에요? 99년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는 1999년.
90년이에요?
<laughs>
왜 그래 여보? 왜 나이를 왜 내리려고 그래?
아, 알았어. 아니, 그게 아니, 머릿속이 까마득해 지금. 전 1990년 11월 1일 서울 강동 성심병원에서 태어났고요. 서울에서 태어났고 전주에서 자라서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시민입니다.
네, 마피아가 아니에요. 그리고 댓글에 한 번씩 이제 왜 주성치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게 언제부터 주성치라고 불리게 됐냐면 저희가 2년 전에 그 결혼 4주년 여행으로 후쿠오카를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때 혜수를 이쁘게 찍어주고 싶은 마음에 제가 카메라를 들고 혜수를 찍어주고 있는데 순간 제가 학창시절 때부터 동경해오던 그 주성치 배우님과 너무 흡사하게 생겨서 제가 그때 주성치라고 했고,
내 장채야.
아니, 너 그냥 유령 부인이야. 너 약간 주성치 닮았다. 어, 진짜. 야, 너 주성치 닮았는데?
조용히 안 해?
학창시절 때부터 홍콩 영화를 즐겨보면서 주성치, 오맹달, 그 주성치 사단 팬이 됐고, 또 실제로 개그맨 꿈을 꾸는데 큰 저의 롤 모델이 되기도 했던 존경스러운 배우가 제 부인과 닮았다길래 전 너무 좋았는데, 근데 많은 분들이 좀 그 주성치 배우님 닮은 거를 좀 많이 긍정적으로 <laughs> 봐주셔서 그 부분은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 해수의 미모가 지금 이따위로 바뀐 거에 대해서는 <laughs> 제 문제가 크다고 생각하고, 다가오는 해수 생일 때는 헤어, 메이크업 최고인 곳으로 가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거 꾸미고 뭐 하는데요?
저랑 데이트.
아,
끝으로 이제 저희 부부의 그 논란이 됐던 그 결혼식 사진, 그 사진들을 전부 공개해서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함께 보시죠.
예, 보시죠.
보시죠.
자, 그럼 결혼식 날 사진 말고 우선 저희가 웨딩 촬영했던 사진을 먼저 좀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연기를 좀 잘하네요. 사랑하는 척.
이때는 확실히 저를 많이 좋아하셨네요.
근데 이때 기억이 나요. 이때 장면이.
뭐죠? 왜죠?
웃으세요 이러길래 아, 진짜 힘들다 이러면서 찍었던 기억이 나요.
오, 이거 진짜 예쁘네.
왜요?
<laughs> 웃겼어요, 그냥. 아름다운 사진도 있고. 와, 저는 이 사진이에요.
근데 우리 청첩장 사진이 이거야?
예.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걸로 선정을 했잖아요. 진짜 이 사진 이뻐요. 근데 여러분들 이날 이제 비하인드가 있는데 그 사진 올려도 되나요?
이미 인스타에 있으시잖아요.
네, 제 인스타에 있는데 올려드릴게요. 지금 그 여기 나온 사진이 이거 찍은 날입니다. 불과 3시간 뒤에 이렇게 돼버렸어요.
본식 사진이죠?
에, 이게 결혼식 사진인데, 근데 나는 이 결혼식 때 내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좀 해명하고 싶은데, 3개월 전이었나?
왜요? 응.
머리 여기 라인이
아, 저 그 뭐야.
미용실 가가지고 라인이 따여가지고 그 미용사분이 좀 실수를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머리를 좀 지저분하잖아, 옆에가. <laughs> 이 눈빛 봐, 이거 지금.
내리.
아, 잘못됐다. 아, 튀고 싶다.
아, 큰일 났다. 응.
이건 뭐야?
오빠 동기들과
개그맨 동기들이랑 이제 또 우리 배꼽빌라 친구들이 직접 불러준 축가 무대.
아, 드디어 저의 찐 미소가 나오네요.
아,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 결혼식 축가로 몰래 G.O.D 손호영 형님을 불러가지고 그때 어깨가 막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
우리 오빠도 젊네.
뭐 이거 사진 있나?
인생의 내리막길. 잘못된.
아무튼 혜수가 지금 이렇게까지 망가지게 한 거는 <laughs> 저의 잘못이 제일 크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근데 메이크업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받고 하면 또 달라요.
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렇게 댓글도 쓰시고 하지만 제 눈에는 진짜 아직도 이쁘고, 진짜로 제 눈에는 아직도 혜수가 태연이고 아이유고 카리나고 주성치입니다. 앞으로는 혜수가 준비가 돼 있을 때, 좀 상태가 이렇게 아닐 때는,
아니, 고프로를 제 얼굴에 가까이 대지 마세요.
그럼 다른 카메라는 가까이 가면 뭐 괜찮다 이런 소리로 들리는데 맞나요?
죄송합니다. <laughs>
여러분들 다음 영상에는 우리 혜수가 좀 더 이쁘고 꾸며진 얼굴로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, 국적 이슈라든지 전처 이슈에 대해서는 써도 상관은 없는데 쓰면 안 돼?
쓰지 마세요.
근데 진짜 내 눈엔 너무 이뻐요. 근데 저는 오늘 또 이렇게 또 웨딩 사진도 보고 결혼 사진도 보고 하니까 약간 좀
그만하세요. 진짜 짜증나니까.
아! 지금까지 해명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보, 그거 없으면 안 가려도 돼 굳이.
감사합니다. 아니야, 가려야 돼. 없으니까 가리는 거야. 볼 게 없어가지고.
아, 그래?
오빠, 빨리 밑에 가려. 감사합니다.
예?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자기야! 우리 어디 뭐 5년 전 한번 화끈했던 그날 밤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? 응? <laughs>